말씀을 예배를 예배되게, 교회를 교회되게라고 했는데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의 중심 그리고 출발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힘과 능력의 원천이 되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신앙생활에 있어서 또 교회에 있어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도행전 13장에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파송하는 1차 선교 여행을 보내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교회 역사와 세계 선교의 중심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가 세계 선교의 중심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었던 그 비결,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비결을 오늘 말씀 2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랬는데요. 주를 섬긴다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예배를 의미합니다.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예배죠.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은 섬겨라고 하는 말이 worshiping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 교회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이러이러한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헬라어 성경에도 마찬가지죠. 주를 섬겨라고 하는 이 말이 바로 주님을 예배했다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고요. 주님을 예배할 때 바로 이런 역사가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처음부터 주님의 마음을 알았고 주님의 마음을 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전심으로 예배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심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이 안디옥 교회에게 세계 선교와 복음 전파의 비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는 일꾼, 선교의 일꾼을 하나님께서 지목하여 세워주셨고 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교회가 어떤 일을 할 때 보면요, 항상 예배가 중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이렇게 온전히 예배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또 그 뜻을 받들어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배는 모든 사역의 출발점이고 기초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예배될 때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가정과 또 우리 자녀들과 사업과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살아나기 위해서는요, 먼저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됩니다. 예배가 살아나고 예배가 회복되고 예배가 부흥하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오늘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배가 살면 교회가 하나가 됩니다. 1절 말씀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 지도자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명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 그리고 구레네 사람 루기오, 마나엔, 그리고 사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름들의 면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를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바나바는 누굽니까? 이 당시에 나이가 많이 들었던 귀족 출신입니다. 교회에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땅을 팔아서 하나님의 교회에 그대로 다 드릴 정도로 그렇게 부자였고 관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이 나오는데, 니게르라고 하는 말에서 오늘날의 니그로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흑인이었다고 하는 말이죠. 당시에도 흑인들은 지위가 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루기오 사람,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 그랬는데, 구레네는 북아프리카입니다. 그러니까 북아프리카 출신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지금식으로 얘기하면은 외국인 노동자들과 비슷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또 이름이 나오는데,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인 마나엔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헤롯과 젖을 나눠 먹은 사이, 여러분 다시 말해서 왕족입니다. 아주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울이 나오죠. 알다시피 가말리엘 수하에서 교육받은 정통 유대인 출신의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는요, 여러 인종, 또 다양한 배경을 가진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섞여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었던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배경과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면요, 반드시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디옥 교회는 한마음 한뜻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 가운데 바로 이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살아있는 예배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모였던 그 교회가 성령의 역사가 없다면은 반드시 분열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살아있는 예배가 있다고 한다면요, 그 예배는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신비고 교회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그 어떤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도 우리를 진정으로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각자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할 때 교회는 진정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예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주님을 섬겨 예배할 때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리고 땅끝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원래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는 그들의 눈이 열리더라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통해 그들이 누구를 세워서 보내야 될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 아닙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는 무엇보다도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되고요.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의 몸 된 교회죠. 그러려면 언제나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것이죠. 그런데 언제 이러한 일이 가능하다고요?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전심으로 예배할 때 우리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분의 뜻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받게 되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무엇인가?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이 바로 큰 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 말씀에 보면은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고 있죠. 목자와 양의 관계는 무엇으로 이루어지는가? 요한복음 10장 말씀에 보면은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단어, 언급되는 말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예. 목자의 음성이란 말과 양은 그 목자의 소리를 알고 그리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라고 하는, 음성이라는 말과 듣는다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우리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을 어떻게 받는가에 따라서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가 왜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과 또 교회에 소홀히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이 말씀이 들려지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그 심령에 와 닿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늘 우리의 영으로 깨닫고 받고 듣고 그분의 마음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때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배하며 금식할 때 안디옥 교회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영혼 구원, 복음 전파, 이것을 위해 너희는 가라는 것이지요. 땅끝까지 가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일꾼을 뽑아서 보내라는 것이죠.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면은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랬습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바나바와 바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 아니었습니까?
안디옥 교회 목회자였던 바나바와 바울을 구별해서 복음 전파와 선교를 위해서 파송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순종하기 힘든 명령이었겠습니까? 여러분, 이를 위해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매주 은혜 받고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던 그들의 교회 지도자를 포기하는 희생을 감수했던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라고 왜 바나바 목사님과 바울 목사님 모시고 주일마다 은혜로운 설교 듣고 성경 공부하면서 축복을 나누고 싶은 영적인 욕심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뜻, 더 많은 세상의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바나바 목사님과 바울 목사님을 떠나보내는 희생을 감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나바 바울 입장도 마찬가지죠. 안정되어 있던 목회지를 떠나서 험난한 선교 여행을 간다고 하는 것은요, 그들에게도 대단한 희생과 헌신을 감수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자신을 들여 헌신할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한 순종이요 무엇을 위한 헌신이었습니까? 바로 영혼 살리는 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기 위한 순종이요 헌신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교회가 이 땅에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목적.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두 번째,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는요, 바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영혼을 구원해서 그들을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로 삼는 것이 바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여러분, 예배와 또한 선교, 이 둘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예배가 살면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전도하면 또한 예배에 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첫째는 예배고 둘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교회에 하나님은 은혜가 메마르게 하시는 경우가 없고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 교회 성도들이 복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절대로 없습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를 통해 주시는 말씀처럼 우리 교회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 힘써야 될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일. 이 일에 온 성도들의 마음과 뜻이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주님 주시는 비전을 따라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지상 명령을 성취하는 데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